자, 기초 이십 문제 풀이할 거니까 샤프 들고 따라오세요. 자, 일 번부터 빨리 풀이하겠습니다. 요거 지금 뭘 하라는 얘기냐면은 지금 빨간색으로 가야 되겠죠? 여기 지금 더하기 돼 있죠. 그죠? 그죠? 빨리 할게요. 요로 둘 세, 차수 먼저 보면은 요렇게 되고, 그쵸? 요렇게 해서 마이너스 이엑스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답은 얘밖에 없죠. 그죠? 요렇게. 그 다음에 x는 없으니까 마이너스가 그대로 내려오고 사 빼기 오가 마일이니까 그대로 오고, 그죠? 자, 그 다음 이 번 갈게요. 이 번은 지금 이게 만약에 k라고 했으면 여기가 k제곱인 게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건 어떤 공식이냐면, 야, 밖에 나가서 코 좀 풀면 안 될까?
아, 네.
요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요거를 반대로 쓴 게 마이너스면 여기가 플러스가 되겠죠? 그죠? 지금 보고 계신 요식을 뭐라 그래요? 복, 복, 중복된 거를 복, 아이씨, 뭐라고 했지? 까먹었다. 복, 복, 복. 아니, 복 이 차식은 그거 사 차, 이 차를 얘기하는 거고, 풀말을 뭐라 그러냐면, 아이씨, 까먹었다. 하여튼, 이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게 어떻게 기억해야 되냐면, 플러스로 가요. 그럼 여기가 플, 마이너스, 플, 마이너스가 된다는 얘기고, 마이너스로 출발해요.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된다. 아이고, 이해되지? 순서대로. 그러니까 야, 복부호. 까먹었다. 복부호라고 부르는 거예요. 복부호. 중복부호란 뜻이야. 알았지? 이거를 동순이라고 말을 쓰는데, 동순이 뭐냐면 같을 동, 순서할 때 순. 알겠지? 같은 순서 씁니다. 이 얘기야. 다시 얘기하면 여기가 플러스면 여기가 마이너스고 마이너스라는 얘기고, 맞지? 여기가 마이너스면 여기가 플러스고 플러스가 된다. 이해되죠? 그 정답은 몇 번이에요? 요거 제곱, 요거 세제곱하기 얼마겠어? 이십칠이겠죠? 그죠? 왜냐면 이렇게 바로 곱해보세요. 곱해보면 이십칠 비 세제곱이 나오겠죠. 그죠? 부호는 플러스가 될 거니까 답은 삼 번이 됩니다. 준호는 잘 봐. 알았어? 전개 그냥 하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점수 주는 거죠. 자, 공식이 있었죠. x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은 x 플러스 y의 세제곱에서 빼기 삼 엑스와이 x 플러스 y. 그래서 요 자리에 이가 들어가서 이의 세제곱 맞죠? 삼의 마이너스 일에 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답은 팔 플러스 육이 되어서 십사가 돼요. 알았죠? 생각보다 이거 잘 틀린, 잘 틀린, 보통 문제 풀 때 이거 없는, 이거나 이거 둘 중에 하나 없는 경우가 생기겠죠. 그죠? 따라서 하시고, 그 다음에 자, 이것도 어떤 A가 있는데 얘로 나누었더니 몫이 이만큼이고 나머지가 이거였대요. 그거를 A를 만들어서 A는 P제수죠. P제수는 제수 곱하기 몫 플러스 나머지가 됩니다. 다시 얘기하면 놓고 전개하라는 얘기예요. A가 여기 있고요. X 플러스 삼으로 나눴더니 몫이 이렇게 나오더라. 나머지가 마이너스 이였더라. 이거 전개하면, 자, 제일 빨리 푸는 방법은 얘하고 얘를 먼저 곱해보세요. 마삼이죠. 그럼 얘랑 얘랑 더해가 마오죠. 이 중에서 마오는 얘밖에 없죠. 답이 오 번이에요. 어떻게 푸는지 알겠어요? 다 전개 안 하셔도 답 나오는 거예요. 이해되죠? 시간 줄여야 되겠죠?
네.
그 다음 아니면 그냥 처음부터 전개하시고. 자, 항등식이 말이 나왔으면 항등식은 좌변과 우변이 똑같아야 돼요. 무슨 얘기냐? 얘는 이거 전개하면 x제곱 빼기 사가 나오고 여기 x제곱 있었는데, 아, 안 썼네. 못하네. 기억 맞죠? 그죠? 이거 선생님 안 썼어요. 지워서, 지워서 그래요. 얘는 방정식이요. 안 똑같죠? 영이니까. 요런 걸 뭐라 그래요? 방정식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얘는 뭐죠? 얘는 이거 전개하면 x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제곱 삼 엑스 더하기 일이니까 얘 아니죠. 그쵸? 똑같아야 된다고요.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얘는 같죠. 답은 삼 번이 돼야 돼요. Understand? 그 다음에 요거는 A가 지금 여기 붙어 있고요. B가 여기 붙어 있어요. C가 여기 있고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항등식이 돼야 된다는 얘기니까 만약에 이런 거 같은 경우 이 차식이잖아. 이 차식일 때는 그냥 오른쪽을 전개하세요. 전개. 그래서 A를 묶어놓고 이렇게 하시고 오른쪽 bx 빼기 b 플러스 c 이렇게 하셔도 돼요. 알았죠? 수치 대입을 안 하셔도 된다 그 말이에요. A는 최고차항 계수니까 얘밖에 없죠. 일밖에 없죠. 일, 그쵸? 그러니까 전개해버리시면 답 나와요. 바로 나오는데 x제곱 빼기 x 빼기 이를 해놓고 밑에다가 플러스 bx 빼기 b 빼기 c 이렇게 하시면 빨라요. 그러면 지금 보시면 가운데에 삼이 있기 때문에 요거랑 요거 더한 게 삼이 돼야 돼요. 마일 더하기 b가 삼이야. b는 사가 되고요. 요만큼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요. 요게 마이너스 일 돼야 돼. 그러면 여기다가 마이 빼기 사 플러스 c가 마 일이 되니까 음수를 넘겨서 만들어주고 얘는 마 오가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a는 일 이렇게 해서 세 개를 다 더하면 영이네요. 영. 그죠? 이 친구 다 틀렸나? 내가 틀렸나? 오타 있나요 지금? 오타 없죠? 마이 빼기 사. 어, 예. 넘어갈게요. 일단은 육 번의 답이 오 번. 십이란다? 어? 이 뭐야? 정답 누가 푼 거야 이거? 이 정답이 오류 생길 수도 있겠네. 일단 쌤 푼 거 따라오세요. 알았죠? 풀 줄 아는 게 중요한 거니까. 그 다음에 얘는 아까 위에 몇 번이었지? 왼쪽에 요 사 번식을 그대로, 그러니까 문제 풀다 보면 왼쪽에 힌트가 있는 문제들이 있겠지. 그걸 땡겨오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대로 땡겨오면 무슨 얘기냐? 얘를 x 빼기 이로 나니까 몫이 생기고 나머지가 r이 되겠죠. 그죠? 여기다가 p에다가 이를 넣으란 얘기야. 팔 빼기 팔 플러스 이 빼기 이니까 답은 영이네요.
영이 없는데? 아, 삼으로 나눠야 되는 거야. 지금 미안합니다. 실수했죠. 지금 삼으로 나눠야 되는데 여기다 삼 넣을게요. 삼. 삼을 넣어야 돼요. 삼. 삼 넣으니까 이십칠, 이 아니고 이십칠 빼기 십팔 플러스 삼 빼기 이. 요거 구고요. 답은 십이네, 십. 정답은, 아, 왜 자꾸 답이 이상하게 나오지? 이, 구, 십팔, 이십칠, 구잖아, 구. 그리고 삼 넣고 일이잖아. 구 더하기 일은 십인데? 뭘 잘못했을까, 쌤이? 여기다가 x 빼기 삼으로 나눠라. p에다가 삼 넣는 거 맞는데 이십칠, 이, 구, 십팔 더하기 삼 빼기 이. 얘들아, 이거 답 십 아니냐?
사 번 십 번으로 돼 있어요.
사 번이 십이야?
네.
아, 이거 또 못하네. 오케이. 이해되죠? 답 사 번. 나누어 떨어지니까 나머지가 없단 얘기죠? 나머지가 없단 얘기니까 p에다가 이를 그냥 넣으면 돼요. 이 넣어서 팔 빼기 사 더하기 이 케이 플러스 육이 영이 됩니다. 요거 계산하면은 이 케이 요게 사니까 플러스 십이 영이 되니까 k는 마오. 그래서 오타 정리할게요. 답이 일 번이 될 거고요. 자, 구 번은 조금 어려운 인수분해죠? 자, 근데 여기 보시면 같은 모양이 있기 때문에 t로 바꿔서 푼다. 무슨 얘기냐? T 빼기 일과 t 빼기 오 더하기 삼이더라. 그래서 t제곱 빼기 육 티 플러스 오 플러스 삼, 얘는 t제곱 빼기 육 티 플러스 삼, 팔, 팔, 이, 사 마마 붙으니까 t 빼기 이, t 빼기 사가 된다. t 빼기 이, t 빼기 사라는 건 뭐냐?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빼기 이가 되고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빼기 사가 되더라. 와, 인수분 또 되네. 얘는 인수분해 안 되죠. 얘만 인수분해 되죠. 일, 사 하면 마이너스 이 붙이니까 답은 x 빼기 일, x 더하기 사, x제곱 <clears throat> 삼 엑스 빼기 이, 요렇게 답이 돼야 되기 때문에 몇 번이 답입니까 이거? 삼 번이 답이에요. 그렇죠? 요렇게 빨리. 그러니까 이거 되게 지금, 지금 십구 번까지 보는 시간 되게 빠르죠? 그러니까 기본 문제들이라는 거 기억하시고. 넥스트. 자, 여기는 지금 십 번도 인수분 잘 보면 계수를 보는 게 되게 좋아요. 알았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은 요거 둘 묶고 요거 둘 묶는데 왼쪽 거 두 개는 x제곱으로 묶으면 x 더하기 사가 나오고 오른쪽 거 두 개는 마이너스로 묶으면 x 더하기 사가 나오죠. 그리고 공통인수가 얘랑 얘가 만들어지니까 x 더하기 사가 앞에 나오고 지금 일 번부터 오 번 중에 x 더하기 사가 있는 건 얘밖에 없죠. 답이 오 번이겠네요. 그죠? 이해돼요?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일이 안으로 들어가면서 얘 맞죠? 그죠? 이렇게 되고요. 자, 허수. 자, 성포고 재작년 시험에 뭐가 나왔냐면 복소수와 허수의 차이점을 물었어요. 복소수는 뭡니까? 실수 플러스 허수기 때문에 다, 전부 다. 그러니까 지금 보이는 건 전부 다가 복소수예요. 아시겠죠? 그 중에서 실수라는 건 i가 없는 거니까 얘랑 얘가 실수고요. 이해되죠? 허수는 i가 있어야 되니까 아, 얘들 둘은 허수가 되겠네. 이해돼? 복소수는 몇 개 있습니까? 네 개 있어요. 알았죠? 실수 두 개 기역하고 디귿이고 허수 두 개 니은하고 리을입니다. 이해되죠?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복소수는 그냥 우리가 아는 수 전부 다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시죠? 그러니까 뭘 적으면 그게 좀 더 복소수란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아, 이 켤레 오타네 또. 에이, 켤레 복소수니까 짝대기 그으면 누구 앞에 부호가 바뀌어? I 앞에 부호가 바뀌어야 되겠지. 그러니까 답이 사 번이 돼야 되겠죠. 마삼 그대로 오고 i의 부호가 마이너스로 바뀌어야 돼. 이해되지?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문자 풀듯이 풀면 되니까 마 i 빼기 i 빼기 오니까 정답은 삼 번이죠. 그쵸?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게 오타일 수도 있는데 일단은 쌤이 요 그 써진 대로 그냥 풀이하는 거예요. 알았죠? 그 다음에 i는 그냥 문자로 보시면 되겠죠. i 제곱이 마일이더라. 빨리 계산합니다. 구 빼기 육 아이 마이너 아, 플러스 i의 제곱이더라. 구 빼기 육 아이 빼기 일이 되기 때문에 답은 팔 빼기 육 아이가 되더라. 이 번에 있네. 그쵸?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곱근이라는 거는 잘 들어. 이걸 이렇게 외워야 돼. A에 헷갈리면 안 돼요. 이거 중삼 때 배운 거랑 똑같아요. 얘는 근이 x입니다. 근데 그게 어떤 x야? 제곱한 x야. 그게 뭐가 됐다? a가 됐다. 이렇게 외워요. 다시 얘기하면 이게 뭔 소리냐? x제곱이 오가 됐다. 그럼 풀마 루트 오 맞지? 얘는 x제곱이 십육이더라. 풀마 루트 사 맞죠? 그 다음에 얘는 x제곱이 마사더라. 얘는 조심해야 될 게 x는 풀마 루트 마사가 되는데 루트 사 곱하기 루트 마 일이니까 루트 사는 이가 되고 i가 되니까 요게 맞는 거야. 그 일, 이, 삼 번 다 맞는 거야. 그치? 얘는 틀렸죠. 왜 틀렸냐면 얘는 x제곱이 마 팔이기 때문에 x는 풀마 루트 마 팔이야. 그래서 루트 팔 뒤에 루트 마 일이 따라오니까 풀마 이 루트 이 아이가 돼야 되기 때문에 틀린 거야. 알았어? 나머지는 똑같죠? 이해되죠? 넥스트. 그 다음에 중근이 뭐냐면 얘들아, 중근은 중복이란 뜻이고 두 근이 같다가 되겠죠. 그죠? 다시 얘기하면 똑같은 근이 이런 식으로 제곱이 되는 걸 찾는 거야. 완전 제곱식, 요식 찾는 거야. 그럼 얘는 완전식 부호가 바뀌었지 지금. 그치? 얘는 아니죠. 여기 육이 와야 되겠죠. 완전식 되려면. 얘도 당연히 아니고요.
얘도 지금 어떻게 외우냐면 준호 너는 어떻게 선생님 말했었냐면 여기 가운데 반의 제곱이 여기 뒤에 있어야 된다 선생님 얘기했었지. 그거 찾으면 돼. 반의 제곱이니까 아니지, 그치? 이분의 삼이니까. 얘는 삼이 있기 때문에 얘는 일단 한번 꺾어 가는데 중요한 건 완제식 아니면 그 끝난 거야, 알았지? 그래서 답이 오 번입니다. 오 번. 오 번. 왜냐면 얘는 삼 엑스 빼기 일의 완전 제곱이 돼 중근이 나와. 답이 오 번이에요. 중근은 같은 말. 무슨 말? 중근은 중복이기 때문에 식이 똑같아야 된다. 이해되지? 그럼 하나가 더 있죠. 판별식으로 갔을 때 판별식이 영이다까지 있죠. 그죠? 세트로 외우시고. 중요한 건 개념은 이게 다예요. 쌤 설명하는 게. 개념은 이게 다고 이걸 가지고 확장을 해야 돼요. 그 다음 두 근의 곱을 구하시오 그랬는데 잘 봐. 요거는 이제 암기 하나 들어갑니다. 자, 최고차의 계수 이죠. 맞죠? 앞에 근이 알파하고 만약에 베타라고 합시다. 왜 이렇게 쓰느냐? 자, 보세요. 알파를 넣으면 영 되잖아요. <coughs> 베타를 넣으면 영 되잖아요. 그쵸? 이걸 전개하면 어떻게 돼요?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곱셈 공식 그대로 쓰시면 되는 거죠. 맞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지금 잘 보면 요, 요, 요 지금 알파 더하기 이게 바로 두 근의 합이에요. 얘가 뭡니까? 두 근의 곱이죠. 그쵸? 그 곱이죠. 그래서 어떻게 푸냐면 여기 외우세요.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영인 이 차 방정식에서 두 근 알파 베타라고 하면 더하면 마이너스 a분의 b 곱하면 a분의 c. 준호 여기까지 외워야 돼. 알았어? 오늘 하려고 했던 게 이거였어. 그래서 요거분의 요거에다가 마이너스 붙이고 요거분의 요거가 곱이야. 곱. 알겠어? 그럼 얘는 두 근의 곱을 구하랬으니까 a분의 c 이분의 마이가 되어서 마일 답이 이 번이 돼야 돼. 알겠죠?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 이게 알파고 이게 베타잖아요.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를 해보세요. 얼마인가? 팔이죠? 알파 곱하기 베타를 해보세요. 사 제곱 더하 빼기 i의 제곱이니까 십육 더하기 일이 돼서 십칠입니다. 자, 합자리에 팔 있고 합자리에 팔 있고 곱자리에 십칠 있는 거. 정답은 십칠 있는 거 얘밖에 없네. 그치? 요렇게 푸는 거야. 이해돼? 십칠이 여기로 들어가요. 무슨 얘기냐면 위에 써놓은 건 이건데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의 x 그 다음에 알파 베타 요 식을 푼 거기 때문에 팔이 요렇게 오면서 마이너스 팔 엑스가 되고 십칠이 오면서 더하기 십칠이 되면서 찾는 게 나오겠죠. x축과 만나지 않는다. 무슨 얘기냐? x축은 뭐를 생각하냐면 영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얘가 누가 영이냐? y가 영이에요. 다 이 차 방정식으로 바뀌어요. 알겠어? 이해돼? 그럼 이 중에서 뭐를 찾냐? 근의 공식을 보면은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마 루트 b제곱 빼기 사에이씨 이렇게 근의 공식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요거 딱 외웁니다. 요거 딱. 요거 요거.
이걸 뭐라고 불러요? 판별식이라고 부르죠. 그쵸? 이 차 방정식 누구냐? 아까 위에 써놓은 거 이거 어디 갔냐 이거. 여기 있는 요거 요 이 차 방정식에서 외울 게 총 내려오면 요게 단데 판별식을 뭐를 표현하냐면 보통 D라고 부르고요. B제곱 빼기 사에이씨라고. 그거 외워야 돼? 저는 외워야 돼? 알았지? 얘가 세 가지 버전이 있더라. D가 양수면 두 점에서 두 개, D가 영이면 한 개, D가 음수면 없어. 그 이 개, 이, 일, 빵 이렇게 외워놓으면 돼. 얘가 지금 안 만나잖아. 그 얘기는 영 개를 얘기하니까 D가 음수가 돼야 돼. 그래서 판별식을 계산해 보면, 자, 어떻게 계산하느냐. D라고 쓰시고요. 마 일 여기 보이죠? B자리. 마 일의 제곱 빼기 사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야. 얘가 일 빼기 팔의 음수네. 찾았다. 일 번. 알겠지? 그럼 D, 이 번이 D는, D는 마 삼의 제곱 빼기 사의 일의 마 사니까 얘는 양수가 되니까 두 개가 만나고 얘는 영 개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얘는 D가 마 일의 제곱 빼기 사 에이씨가 되어서 얘는 일 플러스 뭐가 나오게 돼? 양수가 돼서 두 개. 얘도 D는 팔 제곱 빼기 사 에이씨가 되기 때문에 육십사 빼기 육십사는 영이죠. 아까 영이면 한 개라 그랬죠. 그 다음에 얘는요, D가 이의 제곱 빼기 사 에이씨가 되기 때문에 양수죠, 이거는. 그래서 두 개. 그러니까 안 만나, 지금 보시면은 안 만나는 거는 누구야? 얘밖에 없어. 이해되지? 이 차 함수를 방정식으로 생각해서 풀면 돼. X축이라는 거는 Y가 영이야. 그래서 얘들이 전부 다 영이 된다, 영. 영이 된다, 영이 된다, 영이 된다, 영이 된다, 영이 해놓고 두 점에서 만나거나 한 점에서 만나거나 안 만나거나 그건 판별식 갖고 푼다. 외우세요. 자, 최소값은 어떻게 푸느냐? 자, 근의 공식의 앞쪽에 보면 여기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가 있죠. 요게 최소점이에요. 준아 기억해 알았어? 최대 최소로 요거만 딱 계속하면 돼. 무슨 얘기냐면 이 식에서 a가 일이고 b가 마사고 c가 마일이야. 그러면 이 그래프의 최소값은 언제 생기냐? 그 x가 바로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에서 생긴다. 그래서 이 곱하기 일분의 마이너스 마사를 하면 답이 이가 되겠죠. 그거를 이를 여기다 다 넣어줘. 그러면 그때 y값 구하면 돼. 최소 최대는 y값을 얘기하는 거니까 사 빼기 팔 빼기 일이니까 답은 마삼. 정답은 어, 마삼 없다. 마삼이야 마오야. 마오 마오. 알겠죠? 요렇게 외우시면 돼요. 그러니까 최소도 막 똑같고 최소든 최대든 무조건 요거만 외워서 풀면 돼. 알겠지? 요렇게 해서 마무리야. 이상입니다.